제가 뭐 만들 거냐면 todoapp 만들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React의 딱 기초. 자, backend에서는 게시판 만들면 웬만한 거 다 배울 수 있다 했죠. 자, 근데 frontend에서는 어, 크루드를 크루, 그 크루드를 todoapp으로 배워요. 그래서 내가 할 일을 여기 적고요. 그리고 할 일을 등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겠죠. 그러면 네, 그러면 이제 여기에 할 일을 적고 할 일을 적으면 여기 밑에 할 일들이 list up 됩니다. 네. 자, 데이터들이 여기 쌓여요. 자, 그리고 얘를 삭제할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. 할 일에 대해서. 자, 그래서 어, 아이고, 네. 그리고 얘가 다 됐는지 여부에 대해서 checking하는 checkbox들도 존재합니다. 예. 투두앱 뭐 많이 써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 할 일, 그러니까 scheduler 같은 느낌이죠, 살짝. 그래서 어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래서 무튼 자, 이게 그러면 어, 이제 create, create, read, update, 체크가 업데이트예요. update, delete. 그래서 크루드가 이렇게 기능이 될 거고요. 어, 가장 frontend 기본적인 어, 그런 기능들이요. 네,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. 그래서 네, 이렇게 해서 React가 요거를 하면서 React를 좀 익혀볼게요. 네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, 여기 오셔서 네, 여기서 Hello World 찍고 어, 여기서 일단 진행을 할게요. 자, 일단은 리- 네, todoapp 만든다. 이 정도만 일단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